논두렁에서 상당히 부패한 시신이 발견됩니다. 확인해보니 142일 전에 실종된 전옥분 씨였죠. 귀가하던 길 중학생 딸이 좋아하는 피자를 사온다고 했지만 그날 밤 엄마는 귀가하지 못했습니다. 거의 5달 만에 발견된 그녀의 시신은 성범죄의 흔적이 남아있어요. 근데 부패가 너무 심해서 범인의 흔적을 찾아내는 건 불가능했죠. 게다가 CCTV도 없어서 수사에 어려움이 있던 차 목격자가 등장합니다.
제 핸드폰 빌려서 어디로 전화하던데.
심지어 전 씨의 신용카드도 발견돼요. 이호영이란 여성이 카드를 주었다고 가지고 왔었어요. 전옥분 씨 실종 당시 경찰이 저지른 중대한 실수가 뭔지 아세요? 에휴, 집 나간 아줌마는 3일이면 돌아와요. 근데 전 씨가 실종된 평택의 이 동네, 불과 3년 전 그 유명한 송혜양 실종 사건이 벌어진 곳이에요. 친구 만난 후 버스 타고 귀가하던 길에 실종된 그녀. 그런데 두 사람 사건엔 몇 가지 공통점까지 보입니다.